대림절 셋째 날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일에도 같은 질문을 드렸는데요. 예수 믿으니까 좋다, 예수 믿는 맛인 게 이런가 보다 할 때가 주로 언제입니까? 저는 기도의 문이 열리고 기도를 누리게 되면 예수 믿는 재미와 맛을 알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목사님, 제가 이번에 이런 이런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번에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셔서 이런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많은 성도들이 간증을 하고요. 제가 볼 때 믿음이 별로 없는 성도 같은데 그런데도 기도 응답에 대해서는 자랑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지상에 있는 성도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특권이자 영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도야말로 아픔 많고 질고 많은 이 세상에 살아가는 성도에게 최고의 위로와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감옥에서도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사랑이 풍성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있습니다. 로마 감옥에 구금되어 있는데 아무도 바울에게 면회 오지 않는 겁니다. 바울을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조차도 바울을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교회들은 아무도 하지 않는데 빌립보 교회만이 투옥된 바울에게 선교비를 보내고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서 옥바라지를 하게 한 겁니다. 빌립보 교회는 다른 교회들에 비해서 사랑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그런 교회를 위해서 바울이 기도하면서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점이 사랑에 있는 게 아니라 점점 더에 있는 거죠. 빌립보 교회 사랑이 없기 때문에 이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사랑이 많기 때문에 그 안에 이미 하나님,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의 사랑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점점 더 풍성해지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은요, 사랑이 감정의 결정체라고 생각하지만 감정적인 사랑은 그리 오래 가지 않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월, 이월 달이 교회 출석률이 제일 높습니다. 연초에 뭔가 우리가 결단을 하고 나름대로 신앙에 열심을 내잖아요. 그러나 삼월, 사월 날이 갈수록 점점점 떨어지죠. 예, 유효기간이 그때까지입니다.
감정의 사랑은 유효기간이 구백 일이라고 합니다. 결혼한 지 십 년, 이십 년 또는 그 이상이 지났는데 남편이 직장에 출근할 때 헤어지기가 싫고 귀가하면서 아내를 만날 걸 생각하니 가슴이 막 설레가지고 과속하게, 가속하게 된다면 그분은 병원으로 빨리 가보셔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랑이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 풍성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에 지식과 총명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지식은 하나님에 대한 앎, 복음과 진리에 대한 이해를 말하고, 총명은 통찰력, 그 다음에 십 절에 나오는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이 분별력을 말하는 겁니다. 예전에 한 연예인이 방송에서 자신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가 돼서야 한글을 깨우쳤다고 했습니다. 먹고 살기도 빠듯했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이 한글을 글을 떼는지 안 떼는지 확인을 못한 겁니다. 에, 그러다가 친구 소개로 교회를 다니게 됐는데 예배 후에 성경 공부 시간이 되었습니다. 몇몇 학생들이 돌아가면서 성경을 읽는데 그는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자기 옆에 제일 자기가 좋아하는 예쁜 여학생이 앉았는데 글을 읽을지 못하니까 너무 창피한 겁니다. 그래서 독학으로 열심히 공부해서 마침내 한글을 깨쳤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러고 나니 세상이 새롭게 보였다고 했습니다. 모르던 한글만 알게 돼도요, 세상이 새롭게 보입니다. 무슨 운동이든지 자신이 할 줄 모를 때는 재미도 없고 그냥 승패의 결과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그 운동을 할 줄 알게 되고요, 그 운동에 대한 지식과 통찰력을 갖게 되면 결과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과정을 즐깁니다. 저는 뭐 골프를 뭐 할 줄 모르지만 만약 골프를 알게 되고 골프에 대한 통찰력이 있으면 골프 선수가 클럽을 휘둘러 드라이브를 치는 모습만 보고도 놀라고요, 퍼팅하는 것을 보고도 감탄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무엇이든지 어떤 분야에 대한 지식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가 큽니다. 세상 일도 그러하다면 하물며 영적인 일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 가장 바른 지식, 총명력, 총명 분별력을 갖고 있어야 할 대상은 우리 주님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영생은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근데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과 통찰력과 분별력, 그것이 바로 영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영생을 소유하셨습니까? 고린도 교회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느냐 마느냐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른 지식과 통찰력에 의하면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우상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음식이든 우리는 감사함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연약한 자들, 어제까지 우상 섬기다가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걸려 시험에 넘어지는 겁니다. 오늘 여기 진실하여 허물 없이라 그랬죠. 이 허물 없다는 말이 시험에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다 뜻이에요. 근데 지금 시험에 걸려 넘어지게 생긴 겁니다. 바른 지식과 통찰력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행동했는데 허물 없이 누군가 신앙의 시험에 들게 생긴 것입니다. 그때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바울의 강조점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가가 아닙니다. 무엇이 더 유익한가, 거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기준이 공동체를 세우는 일인가 허무는 일인가, 이웃에게 특별히 약한 자에게 상처를 주는 일인가 아닌가, 궁극적으로 무엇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일인가, 우린 그걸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진실함과 허물함이 있을, 허물이 없을 때 사랑은 더 풍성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교회를 보십시오. 누가 교회 해코지 하려고 교회를 하겠습니까? 다 옳은 일입니다. 다 맞는 말을 합니다. 근데 서로 옳은 일, 맞는 말을 하면서도 감정이 상하고 다툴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뭡니까? 진실하여 허물이 없는 것입니다. 그때 무엇이 더 유익한가? 무엇이 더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우린 그 생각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의의 열매를 가득 안고 주님 앞에 서기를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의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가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시냇가에 심긴 나무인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편 일 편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우리는 자신의 능력으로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시냇가에 자생한 나무가 아닙니다. 우리를 심어준 분이 계세요. 또한 우리는 스스로 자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물로 계신 주님으로 인해 철 따라 열매 맺을 수 있고요. 우린 범사에 형통할 수 있는 겁니다. 세종 이십칠 년엔 천사백사십사 년에 지은 용비어 천가, 거기 이런 가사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아니하므로 꽃이 좋고 열매가 많이 열리나니 샘이 깊은 물은 가물에 끊이지 아니하므로 시내를 이루어 바다로 간다네. 뿌리 깊은 나무, 샘이 깊은 물이 조선이라는 거죠. 근데요, 스스로 뿌리가 깊어진 나무는 없습니다. 누군가 거기에 씨를 심지 않으면 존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물이 공급되지 않으면 이내 말라 죽고 맙니다. 샘이 깊은 물로 스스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곳은 깊은 웅덩이가 되고요, 누군가의 생명을 빼앗아 버리는 그런 함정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뿌리 깊은 나무가 아니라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인 걸 깊이 인식할 때 여러분, 우리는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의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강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과연 우리가 주님 앞에 들고 나갈 의의 열매가 있을 수 있을까요? 모든 걸 다 꿰뚫어 보시는 그분 앞에 우리의 의가 너무나 초라하지 않을까요? 여기 이 의의 열매는 어떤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때 우리가 주님 앞에 보여야 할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오늘 하루도 우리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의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총, 총명함, 통찰력과 분별력을 가지고 진실하여 허물없는 그런 우리 세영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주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내 힘과 의지로 살려고 합니다. 자신의 실상에 대해 착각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크고 작은 일 앞에서 무너지는 자신을 보고서야 자신이 얼마나 약한지 또한 자신이 얼마나 악한지 깨닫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 결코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존재인 것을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찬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